아, 드디어 왔습니다. 요이치 증류소 입구입니다. 입구. 이제 길 건너서 들어가 보기만 하면 됩니다. 아, 확실히 스코틀랜드에서 유학을 하고 와서 그런지 건물 자체도 좀 영국스럽습니다. 자, 드디어 닛카위스키 요이치 증류소 앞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들어갈 수는 없고 줄을 서서 예약자들이 기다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줄을 서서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야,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우리는 좀 기다려야 된다. 아홉 시 삼십 분이라 가지고. 와, 죽인다. 우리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데. 자, 일단 우리가 대기해야 될 공간은 여기입니다. 근데 좀 촬영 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와, 이 장난 아닌데. 와, 나 사실 산토리보다 여우 하고 싶었거든. 아, 진짜. 아, 이거 이거. 와, 좋다 좋다. 진짜 좋다. 멋집니다. 자, 요이치 증류소 visitor center. 이제 방문자들 일찍 오신 분들은 여기서 기다려야 됩니다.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찍 와버려 가지고 대기해야 됩니다. 와, 음. 아, 거기 대기 장소네. 뭐 딱 크게 없네. 어, 이제 일본 특유의 조용한 분위기가 납니다. 어, 요거 약동가 봅니다. 아, 저기서 약도, 어, 이쁘게 해놨다. 또, 이것도 상징을 또 안 찍을 수가 없죠. 닛카위스키. 자, 이게 피트입니다. 피트. 이 탄, 이 탄, 우리나라 말로. 저는 태어나서 처음 봅니다, 피트를. <laughs> 어쨌든 스모키 향이 나는 위스키의 결정적인 요소가 되겠죠. 어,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야, 이게 불이 붙는다는 게 더 신기하네요, 이게. 아, 어쨌든 그 요이치 위스키의 그 스모키 향이 이 녀석 때문이겠죠. 어, 하여튼 야, 이거 이 탄도 보고 오늘 되게 잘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와. 자, 예약을 하긴 하면 이렇게 알코올 tasting 티켓이랑 한국어 설명서를 줍니다. 한국어 설명서. 어, 이게 첫때 검색했을 때는 영어 설명서밖에 없다고 했는데 한국어 설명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오, 어쨌든 관람하기에 아주 편해졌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설명은 일본어로 하는데 구간마다 이제 우리가 이걸 보면서 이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어쨌든 음, 편하고 좋네요, 이거는. 자, 여기가 입구입니다. 입구. 근데 지금부터 동영상 촬영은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사진만 가능합니다.